오늘 중부와 남부의 날씨는 사뭇 달랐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았던 반면 남부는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가 내렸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비구름이 차츰 전국을 덮으면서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텐데요. 예상 강수량은 영남과 제주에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호남에 오에서 오십 밀리미터, 중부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높겠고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서울과 대전의 한낮 기온이 삼십 도, 원주가 이십구 도 예상됩니다. 제주도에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전주와 부산이 삼십 도, 제주가 삼십일 도 예상됩니다. 물결은 남해 먼바다와 서해 먼바다, 제주 부근 해상에서 최고 삼에서 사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 해안가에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겠고 만조시 바닷물 수위가 평소보다 높아지겠습니다. 침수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초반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계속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